여기에 대한 전에 바로 어, 다 음원이 준비되었는데요. 어, 예, 예. 지금 어, 이게 틀어지지가 않아서 양국간은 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순국 선열에 대한 묵념을 간단히 하시고 어, 회의 시작, 어, 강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념. 바로 모두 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어, 총영사님께서 먼저 박경재 엘에이 총영사님께서 격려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잘 들리십니까?
네.
네, 잘 들립니다.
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저, 어, 엘에이에 있는 박경재입니다. 요즘 코로나 십구가 다시 확산을 하고 있는데 다들 건강하신 모습 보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저 엘에이와 오씨에스디 공동으로 그 조정, 조성렬 국가안보전략연구소 수석연구원님을 모시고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와 한미동맹에 대해서 좋은 말씀을 듣게 된 것을 어, 아주 축하를 드립니다. 요즘 그 저 이게 화상회의가 대세가 된 것 같은데 내일 아침 다섯, 새벽 다섯 시에는 저희들도 그 전 세계 재외공관장 회의를 이 화상으로 합니다. 강경화 장관께서 주관을 하시고 어, 전 세계에서 백팔십여 공관에서 참여를 해서 공관장이 참여를 해서 코로나십구에 관한 협의를 한 두 시간 동안 할 예정입니다. 상당히 대규모이기 때문에 오-, 오늘 새벽에 시험을 했습니다마는 잘 진행이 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금 한국과 미국 그리고 북한을 둘러싼 상황이 상당히, 어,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유월 달에 그 싱가포르 회담, 하노이 회담, 그리고 판문점 남북미 삼자 회담 그를 기념하는 유월 달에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남북 연락사무소 파괴 그 폭파와 그 비건 차관보의 방한 그리고 미국 대선 등이 얽혀 있어가지고 상당히 복잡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그 우리 평화통일자문회 위원님들께서 역할이 점점 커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저 북한 핵 문제라든지 남, 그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가 진행이 안 되는 원인이 어, 서로 간의 신뢰가 조금 부족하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미국도 또 북한을 완전히 믿지를 못하고 북한도 미국을 완전히 믿지 못하고 그 중간에 있는 저희들이 문 대통령께서도 상당히 운전자 역할을 자임하시면서 상, 많은 노력을 하셨지만은 아직 조금 성과가 있을 것 같으면 또 다시 후퇴를 하고 그런 게 이제 기본적으로 그 북미 간의 신뢰관계가 그 아주 기반이 조금 약해서 그런 것 같은데 이런 점에서 미국에 계신 우리 그 평통 자문위원들께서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좀 앞으로 역할을 하실 수 있지 않나, 않나 하는 생각을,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저희가 지난 어, 구 차에 걸쳐서 마스크 전달했습니다. 우리가 어, 민주평통이 우리 한인 커뮤니티와 함께하기 위해서 그동안 어, 코비나 나인틴으로 피해를 받은
오늘 조성, 조성렬 수석연구원님께서 상당히 그 지금까지 한 삼, 사 년 동안의 남북미 관계 진행 과정을 그 쭉 둘러보시고 한반도 평화, 평화 프로세스와 앞으로 한미동맹의 미래에 대해서 좋은 말씀 해주시는데 이런 말 잘 들으시고 앞으로 역할을 많이 해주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점점 그 미국에서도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고 엘에이에서나 오씨에스나 샌디에고에서도 많이 확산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 더욱 건강에 유의를 하시고 그 언젠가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다시 직접 찾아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에드워드 구 엘에이 협의회장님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이번 처음으로 우리 오렌지 카운티와 그리고 엘에이 또 협의회 또 양쪽 공동 주최로 또 이렇게 공, 어, 저희들이 강연을 하게 돼서 어, 정말 감사하고요. 어, 특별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앞으로 자주 오렌지 카운티와 오렌지 카운티 샌디에고 협의회와 또 우리 엘에이 협의회 또 임원들이 자주 좀 뵙고 또 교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며칠 전에 우리 오득재 회장님하고 어, 대화를 나눴습니다. 아, 조만간 우리 어, 코비드 나인틴이 끝나는 대로 우리 양쪽 임원부터 교류를 시작해서 우리가 함께 또 행사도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더 감사를 드리고 어, 오늘 또 특별히 이 행사를 위해서 어, 두 분 간사님, 총무간사님 감사드립니다. 오렌지 카운티 샌디에고 또 엘에이 두 분 어, 총무사님께서 또 이 행사를 위해서 미리 또 준비해 주시고 또 감사합니다. 어, 특별히 오늘 어, 이 자리에는 우리 최광철 운영위원님도 좀 들어와 계시고 또 양쪽에 상임위원님도 또 와 계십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어, 무엇보다 오늘 어, 총영사님께서 또 양쪽을 위해서 또 격려 말씀 다시 한번 어, 감사드립니다. 자주 우리가 오렌지 카운티 샌디에고와 또 엘에이와 협의회와 자주 교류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저희 오렌지 샌디에고 오득재 협회장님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Sharing이 안 된다고 그리고
예, 제가 나오나요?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저는 오렌지 샌디에고 협
거기서 unmute 하셔야 돼요.
갑자기 들리네.
음, 거기서 unmute를 해야 되는데.
아, 그쪽에서요.
그쪽에서 말을 해야 되는데.
말씀하시는 게
오득 회장님 오, on 한번, 아, off를 해. Unmute 해주실래요? Unmute.
그 accept 하셔야 돼요.
갑자기.
거기 메시지 뜨면은 저거 나머지 분들
오득 회장님 unmute 부탁합니다.
아, 잘 안 들리셨는군요. 예, 예.
네.
그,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어, 우리 자문위원들이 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대한 이런 그 시각을 좀 바른 시각을 가졌으면 이 강연을 통해서 예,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함께해서 너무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거 앞에만 못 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협회장님 말씀이었습니다. 다음은 어, 최강철 운영위원장님께서 운영위원님께서 어, 격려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음, 엄마,
네, 존경하는 로스앤젤레스 협의회 그리고 오렌지 샌디에고 협의회 자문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두가 어렵고 힘든 팬데믹의 상황이지만 이렇게 비대면으로라도 한반도 평화를 위한 민주평통 활동에 수고하시는 양협의회 에드웨드 구 회장님과 오득재 회장님, 간사님 그리고 임원님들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힘든 시기에 부임하셨지만 동포사회 권익보호와 공공외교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시며 임하시고 계신 박경재 신임 엘에이 총영사님의 노고와 오늘의 축사에도 감사 말씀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강연하시는 조성렬 박사님은 개인적으로 이 년 전에 중국 심양과 단둥에서 열렸던 평화라는 주제의 제일 세션 사회를 맡으셨었습니다. 어, 이곳에 계실 것 같은데 그때 참석한 북측의 다섯 명의 패널들과 함께 역사적인 토론을 했던 그런 뜻깊은 인연이 있어서 더욱 반갑습니다, 그, 어, 박사님.
아, 지난 시절 우리의 교훈에서 우리는 한반도 평화와 생명을 살리는 사명에 남북미 정부 당국에만 짐을 지우지 말아야 함을 깨닫습니다. 정부 당국과 함께 국민들과 동포들이 각자가 서 있는 자리에서 행동하고 실천하는 한반도 평화운동의 외연을 확대할 때만이 그 대립과 분단의 둑을 넘어서 평화와 번영의 대양으로 향하는 거대한 물줄기로 이어갈 것으로 확신합니다. 오늘 대한민국 최고의 한반도 전문가이신 우리 조성렬 박사님의 강연을 통해서 우리 한민족 전체의 미래 운명이 달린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교착된 이유가 무엇인지, 또 이를 뚫고 나갈 핵심적인 이슈와 과제들이 무엇인지, 그 과정에서 정부 당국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그리고 이백오십만 미주동포와 더불어서 평통 자문위원님들의 역할은 무엇인지 함께 고민하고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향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뜻깊은 강연이 될 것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양학봉 엘에이 수석 부회장님께서 나오셔서 엘에이 협의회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그 엘에이 협의회 수석부회장 양학봉입니다. 먼저 국가전략연구원의 조성렬 박사님을 모시고 이렇게 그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와 한미 동맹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그 엘에이 협의회, 협의회와 오씨 협의회가 공동으로 화상 강연을 개최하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럼 먼저 저희 엘에이 협의회의 임원들과 저희 협의회 활동 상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협의회의 영광스러운 인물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방금 인사말을 했지만은 그래도 저희 협의회의 에드워드 구 회장님을 소개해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본국 그 사무처의 장병우 상임위원님과 또 이내훈 상임위원님을 소개합니다. 여기 들어와 계시죠? 또 이어서 오은영 미주지역회의 윤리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아울러서 저희, 저희 그 협의회의 중추신경이라 할 수 있는 부회장님들을 소개합니다. 가장 앞장서서 모범을 보이고 계신 우리 김봉현 상임 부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여기 옆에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서재두 부회장님, 김재권 부회장님, 최한종 부회장님, 김진국 부회장님, 그리고 김정혜 부회장님, 박태경 부회장님, 등 이상 여덟 명의 부회장님들이 계십니다. 여기 다 들어와 계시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열두 명의 저희 분과위원장들이, 위원장님들이 계십니다. 여기 아마 모두 들어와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일을 도맡아 하시는 그 소병선 총무간사님을 소개합니다. 소병선 총무, 총무간사님. 네. 이상 그 임원들 소개는 마치겠고요. 저기 저희 그 협의회의 활동 상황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연말에는 공공외교의 한 단면을 보여준 칼라 디너 모임을 개최했고, 여기에서 그 국내외, 내외 외국인 약 삼백여 명이 참석을 해서 아주 대성황을 이룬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금년도에 들어와 가지고는 연초부터 그 코로나 바이러스 창궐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와 모임에 대한 인원의 제한으로 인해서 주로 줌을 통한 화상 강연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 번에 걸쳐서 화상 강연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평화 통일을 위한 공감대 확산을 위해서 많은 지식들을 이미 습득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저희는 제가 저희 어, 협의회, 오렌지 샌디에고 협의회를 소개하겠습니다. 저희는 관할 지역이 애리조나, 뉴멕시코, 그리고 라스베가스, 어, 그리고 샌디에고, 그리고 오렌지 카운티입니다. 저희는 광활적인 어, 협의회 어, 지역을 가지고 관할하고 있고요. 어, 저희는 정말 많은 행사를 해서 COVID 전의 상황은 저희 뭐 많이